네, 조금 정신이 되었죠. 어, 일단 제 소개 먼저 드리겠습니다. 저는 베이스캠프에서 국어랑 논술 가르치고 있는 조아라이고요. 어, 오늘 이제 <clears throat> 약술국어 설명회를 드릴 건데, 일단 저는 여기 연신내 베이스캠프에서 이제 국어 내신하고 올해 이제 약술 같이 가르치고 있고요. 그다음에 여기뿐만 아니고 로고스 멘토라고 약술 국어를 전문으로 하는 학원에서 강동, 분당, 노원 지역에서 각각 출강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대치 명인학원, 종로학원에서도 이제 약술 논술뿐만 아니고 국어, 인문 논술을 쭉 가르쳐 왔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제 경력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약술 논술, 어, 저희 오늘 본격적인 내용 먼저 들어가 볼게요. 일단 제가 구성은 크게 세 가지로 잡아봤습니다. 간단하게 왜, 무엇을, 어떻게, 누구와 라고 해서, 왜라는 것은 왜 지금 이제 약술 논술을 시작해야 되느냐에 대한 이야기고요. 그 다음에 무엇을은 약술 논술을 시작한다 하면 어떻게, 어, 해야 되느냐. 그래서 구체적으로 전형을 조금 살펴볼 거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누구와 라는 건 이제 저와 수업하게 되면은 제 수업 구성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네, 요런 사항들 안내드리겠습니다. 어, 이게 지금 피피티 내용이 제가 드린 자료 내용하고 같기 때문에 같이 좀, 어, 따라오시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논술 전형의 중요성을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어, 이게 이제 제가 현장에서도, 어, 국어 가르치거나 아니면 논술 가르칠 때도 굉장히 많이 듣는 질문인데, 이제 우리 유월 모의고사 학생들 다 봤잖아요. 이 유월 모의고사를 보고 이제 학생들이, 어, 논술을 시작할 때 항상 물어보는 게, 그 꼭 지금 시작해야 돼요? 어, 십일월에 수능 끝나고 어차피 파이널 열리는데 파이널 때, 어, 시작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 논술은 일단 대학에서 어떤 목적으로 열어놨는지를 잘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 논술을 지금 학생들이 여기 설명회도 듣고 오고 학부모님들께서도 관심 가지시는 이유가 지금 우리 아이가 음, 어떤 교과라든지 아니면 정시로 갈 방향성이 조금 불분명하기 때문에 논술을 고려하시는 거잖아요. 대학에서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논술을 열어, 수시 논술을 열어놓은 이유 자체가 대학으로 갈 수 있는 그 길을 조금 열어준 거거든요. 예. 그러면은 이 논술, 수시 논술이라는 것을 조금 더 중요하게 생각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시기라는 것도 어, 십일월 이제 파이널 끝나고 한 열흘 뭐 일주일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하는데 그렇게 하면은 늦어요. 왜냐면 실제로 제가 현장에서 논술 가르쳐 봤을 때 진짜 빨리 시작하는 친구들은 삼월 또는 일월부터 시작을 하거든요. 예. 그리고 정말 정말 이제 늦는다 그러면 이제 칠월, 지금 요 시기에 한번 들어오고요. 정말 늦게 들어오는 친구들이 이제 구월 또는 십일월 파이널에 들어오는 거예요. 근데 이제 구월에서 십일월 파이널에 들어와서 합격하는 친구들도 물론 더러 있기는 해요. 근데 이제 그런 친구들은 어떤 친구들이냐면은 이 국어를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미, 어, 정시 베이스가 좀 어느 정도 되어 있는 친구들이에요. 그러니까 국어 모의고사 성적 기준으로 이 후 삼 초 되는 친구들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베이스가 되어 있는 친구들이 들어왔을 때 약술로 전환이 조금 빨라요. 근데 이제 보통 약술을 준비하는 친구들의 내신 모의고사 등급이 사 등급, 오 등급대란 말이죠. 예. 그러면 그런 친구들이 갑자기 시험 전형 유형이 바뀌는 그 준비를 한다? 그게 좀 현실적으로 어려워요. 그래서 저는 지금 시기도, 어, 아주 빠르다라고 얘기하지 않거든요. 지금이 딱 마지노선인 시기인 거고 지금 시작해야 충분히 한 사, 오 개월 정도 준비해서 시험을 치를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 전형별 모집 인원 보시면 점점 대학들에서도, 어, 죄송합니다. 점점 대학들에서도 수시 모집 인원을 좀 확대하고 있는 추세예요. 그리고 가천대는 아예 교과 반영 비율을 아예 없앴고, 예, 그래서 점점 대학 측에서도 인원을 확대해서 선발하고 있는 추세고, 한창 이제 논술이 이제 없어진다, 없어진다 이런 얘기가 한 이, 삼 년 전까지 굉장히 많았었는데, 물론 이제 인문 논술은 비율이 조금 바-, 바뀌긴 했는데 약술 논술로 오히려 인원이 좀 더 많이 보강이 되고 있기 때문에, 어, 우리 아이 성적이 한 삼 등급 또는 삼, 사, 오 등급에 걸쳐져 있다? 그러면 저는 무조건 논술 안 할 이유가 없다라고 항상 얘기를 하거든요. 네, 그래서 무조건 준비해야 되는 전형이다. 내가 실제로 시험을 보지 않더라도 그 여섯 개의 카드를 안 쓰는 거는 이거는 기회를 놓치는 거다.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낮은 내신으로 수도권 대학에 합격할 수 있는 유일한 전형이 바로 논술입니다. 이게 논술 전형의 가장 큰 장점인데요. 이제 가천대 같은 경우에는 원래 교과 비중이 좀 높은 학교였어요. 처음에 시작할 때는 교과 비중을 사십 퍼센트로 시작을 했거든요. 근데 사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에서 올해는 아예 논술만 반영하겠다. 그래서 백 퍼센트로 확대를 시켰고요. 서경대도 교과 비중이 조금 높은 학교였는데 칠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 해서 논술 비중을 확 늘렸고, 나머지 대학들도 거의 다 논술 비중을 늘리는 추세거든요. 그러면 보셨을 때 좀 불안하실 수도 있어요. 가천대 뭐 논술 비중 백 퍼센트인 학교도 있지만 그럼 교과가 여전히 반영되는 학교들에서 우리 아이 교과 점수가 좀 낮은데 거기서 감점이 되는 건 어떻게 되나요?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데, 논술에서 내신은 영향력이 굉장히 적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어, 보통 학생들이 내신이 낮다라고 했을 때 육, 칠, 팔 등급인 친구들은 진짜 적거든요. 보통 낮다라고 하면은 사 등급, 오 등급이에요. 그쵸? 예. 그러면은 이 사 등급, 오 등급의 감점이 어떻게 되느냐를 봤을 때 일 등급하고 차이, 점수 차이가 한 마이너스 적게는 한 삼 점에서 크게 벌어져도 팔 점이거든요. 그럼 이 삼 점에서 팔 점은 논술 문제 하나가 배점이 보통 십 점이란 말이에요. 그럼 논술 문제 하나 더 맞아서 커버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교과 비중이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가 됐든 그 비중이 굉장히 적기 때문에 내신이 사 등급, 오 등급이다? 이거는 신경 쓸 필요가 없는 거예요. 실제로 가천대 입결을 보면은 학생들 그 합격자들 내신 등급을 보면은 사 점대, 오 점대, 육 점대인 친구들도 있어요. 예. 그러니까 내신으로 너무 고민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어차피 이제 곧 기말이잖아요. 그쵸? 예. 거기서 정말 뭐 드라마틱하게 기적적으로 뒤집는 경우가 없기 때문에 이번 기말 보시는 거는 마무리 차원에서 성적을 유지하는 정도로 유지하시면 되고요. 이제 노-, 약술 논술하고 최저가 있는 대학은 최저 맞추기에 좀 집중을 하셔야 되겠다. 네, 그래서 내신 너무 걱정할 필요가 없겠다. 그렇기 때문에 논술 전형이 더 기회 전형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 보시면 논술 전형 요소별 반영 비율인데요. 제가 아까 설명드렸듯이 어, 수원대가 조금 독특한데 이 이십오 퍼센트라는 숫자에 너무 겁먹지 마시고 이십오 퍼센트라고 해도 실제로 감점되는 점수가 크지 않다. 네, 그래서 뭐 여기, 여기는 그냥 참고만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거예요. 약술형 교과논술 반영 점수인데 지금 여기 이게 차이가 커 보이지만 이게 비율로 해서 실제 점수로 들어가면은 그 점수 차이가 크지 않거든요. 예. 그래서 요 내신이 반영이 되는 학교들을 보시면 점수 차이가 크지 않기 때문에 우리 아이 논술로 다 커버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 본격적으로 이런 학교들의 어, 문제가 어떻게 나오느냐, 이걸 이제 학생들이 가장 두려워하고 어려워하는데, 일단 제가 그 전형 이해해가지고 이, 어, 요거는 올해 시험 보는 학교 기준이 아니고 작년에 모집하는 학교 기준으로 일단 정리를 쫙 해봤어요. 그래서 어, 올해는 이제 그 국민대랑 그 다음에 강남대가 들어가죠. 네, 그래서 고기 대학은 빠져 있다는 거 참고를 해주시고요. 보시면은 이제 인문 계열에서 보통 국어를 좀 한 뭐 아홉 개, 여덟 개에서 아홉 개 정도 보고요. 그 다음에 자연 계열은 이제 가장 적게 보는 학교가 다섯 개, 많게는 이제 만 여덟 개까지도 보는데, 어, 그냥 인문, 그러니까 약술 국어를 준비하실 때 저는 인문 자연 계열 구분 없이 보통 다 준비를 시키거든요. 네, 그래서 어쨌든지 간에 국어 수학이 공통적으로 다 베이스가 되어 있어야, 어, 잘 볼 수 있고, 이 약술형에서는 저는 항상 이제 아이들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 가천대 기준으로 얘기를 할 때 만점이 열다섯 개잖아요. 그러면 이제 뭐 인문이 됐든 자연이 됐든 몇 개를 맞아야 합격 컷이에요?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실제 입결로 해서 합격 컷을 보면은 열한 개에서 열세 개 정도가 돼요. 그래서 열한 개에서 열세 개 정도 맞추면 돼. 저는 이렇게 얘기하지 않고요. 무조건 만점을 맞아야 된다고 얘기하거든요. 특히 어디서 만점을 맞아야 되냐면 국어에서 무조건 만점을 맞아야 돼요. 왜냐면 이 수학이 이제 일반적인 모의고사보다는 쉽다 쉽다 하는데 그래도 아, 우리 아이들이 수학 풀 때 객관식 유형에 좀 익숙해져 있고 이 풀이형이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이 일반적으로 국어 수학 봤을 때 체감 난이도가 수학에서 더 높다라고 느끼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감점도 수학에서 조금 더 일어나요. 그래서 저는 항상 그 감점이 날 수 있는 가능성을 보완하기 위해서 국어에서 무조건 만점을 맞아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올해 가천대 어, 입학한, 그러니까 합격한 친구들이 저한테 해주는 얘기가 국어에서 수학이 생각보다 조금 난이도가 높게 나왔는데 그래도 국어에서 만점 받아가지고 합격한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국어 무조건 만점을 맞아야 되는데 이 국어 만점 맞는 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아요. 어. 이게 이제 이게 내신에서 서술형 나오는 방식하고는 또 다르기 때문에 네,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준비가 필요합니다. 네. 그래서 이거 이제 작년 기준으로 이제 출제 범위 문항 수고요. 아, 여기 보시면은 이제, 어, 이거는 약술형 논술 구성이라고 해서 문항별로 어떤, 어, 범위에서 문제가 출제되었느냐인데, 어, 가천대 기준으로 보시면 독, 화작, 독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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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매, 독서, 문학, 문학, 문학인데 요거 출제 범위가 다 이비에스 수능 특강, 수능 완성이거든요. 예. 그래서 가천대는 교과 범위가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이비에스 위주로 됩니다. 예. 그래서 이 독서라는 것도 수특수완 독서, 예. 수특수완 문학. 그다음에 언매가 이 인문 계열에서 들어가는데, 이 사실 문법이 들어간다라고 인문자연 공통사항으로 얘기를 하고 있기는 한데 자연 계열에서 문법이 나오는 경우가, 어, 한 번 빼고는 아직 없었거든요. 예. 근데 그러, 그래도 저는 혹시 모르니까, 예, 기습적으로 낼 수 있기 때문에 인문자연 모두 문법을 준비해야 된다라고 얘기하고, 이 문법이 들어가는 학교가 좀 있어요. 좀 있는데 이 문법이라고 하면 학생들이 일단 되게 그 뭐라고 할까요? 막연한 공포감 같은 게 좀 있거든요. 예. 근데 이제 여기 약술형에 들어가는 문법의 범위는 우리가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배웠던 어, 아주 기초적인 파트 있잖아요. 그 음운 변동에서 예를 들어 비음화, 국물, 국물 요런 거 있죠. 예. 굉장히 기초적인 범위 내에서 내기 때문에 이 모의고사 문법으로 생각하시지 마시고요. 네, 이건 충분히 준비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나온다. 특히 가천대는 이 언매, 문법 나오는 파트가 매체는 안 나오고요. 어, 문법 중에서도 음운 변동만 주로 나오거든요. 예, 그래서 범위가 좀 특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거 좀 참고하시면 되겠고, 근데 이제 다만 국민대를 좀 준비한다 그러면은 조금 범위 넓혀서 해야 돼요. 제가 국민대 모의고사 올해 좀 확인을 해봤는데 단어 파트에서 냈더라고요. 예, 그래서 약술형을 가천대만 준비하는 게 아니고 한 네다섯 개 대학을 동시에 준비한다 라고 하면은 그냥 문법의 전범위를 한번, 어, 어, 회독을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제 수업을 들으면 제가 어차피 수업하면서 한 번씩 다 내용을 짚을 거예요. 네, 그래서 그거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서경대는 이 지금 시험 시간이 줄었는데 문항수를 좀 줄이면서 시험 시간이 줄어든 거예요. 예, 그래서 요거는 너무 겁먹지 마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가장 궁금해하실 기출문제 한번 톱봐볼게요. 자, 기출문제는 가천대 이, 삼, 어, 그 다음에 서경대 이, 삼으로 좀 준비해봤는데요. 뭐 이 년, 뭐 이 년 전 시험이라고 해서 뭐 올해 안 나오는 거 아니에요? 어, 요런 게 아니고요. 유형은 유지되고 있거든요. 네. 보시면은 요 지금 지문이 수능 완성에 나왔던 지문이에요. 학생들 모의고사 준비하면서 뭐 한 이 개년치 수능 특강, 수능 완성 풀어본 친구들은 요 지문 한번 봤을 법해요. 네. 근데 문제 보시면 이제 지-, 이 보기나 지문 구성은 거의 그대로 낸다고 보시면 돼요. 변형을 거의 안 해요. 그대로 냈고요. 문제 보시면 문제 오 번에서 보기는 나와 나를 바탕으로 가를 설명한 것이다. 보기 일, 이에 들어갈 적절한 말을 쓰시오라고 했는데요. 자, 이것도 요 보기도 학교마다 조금 차이는 있는데 이 보기의 내용을 창작해서 내는 학교가 있고 수능 특강, 수능 완성에 보면은 보기 지문 주고 이 보기에 따라서 분석하는 문제 나오잖아요. 그 보기를 그대로 내는 학교가 있어요. 가천대는 거의 그대로 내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여기 지금 일 번, 이 번에 나오는 여기 답이 뭐가 들어가야 될까 보시면 여기 어, 볼게, 한번 간단하게 볼게요. 표현 방법 관련해서 무생물 사물 주어 띈다라는 서술어 결합함으로써 비유법 중 활유법이나 땡을 사용한 점이 눈에 띈다 라고 했을 때 여기에 들어가야 되는 건 표현법이거든요. 예. 근데 답은 의인법이에요. 그러면 이제 여기 답으로 들어가는 게 개념어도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문학 개념어. 네. 그 다음에 이제 요 이 번에 해당되는 거는 이 시에서 무엇으로 통칭된다, 띄는 존재가 무엇으로 통칭된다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에 들어갈 시구를 찾아줘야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어, 이게 이제 학교 보통 내신 서술형 나오면은 이렇게까지 장황하게 문제를 내지 않잖아요. 네. 그래서 오히려 더 학교 서-, 그, 내 서술형이 좀 더 간단하고요. 요건 조금 더 복잡하게 구성이 돼요. 그래서 시구를 쓰라, 시어를 쓰라, 시행을 쓰라, 또는 표현법을 쓰라, 아니면은 소설에서 이게 입체적 인물인지 평면적 인물인지 쓰라, 이런 개념어까지도 좀 폭넓게 나오기 때문에, 어, 문학 문제는 좀 꼼꼼하게, 어, 공부를 해야 되고요.